15절에서 마지막까지의 절은 교만과 악에 물든 이 유다를 향해서 경고하시는 경고와 심판 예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유다가 여호와의 말씀을 결코 듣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것이 교만하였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은 피조물로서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도 자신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하려 한 그 교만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유다에게 바라시는 것은 16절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 유다의 암울한 시대가 임하기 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길 바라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교만한 유다 백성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동족 유다의 교만으로 인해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을 흘리며 통곡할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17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푸른 초장과 그리고 쉴만한 물가에 머무는 양떼처럼 영과 육이 평안을 누려야 될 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주 악한 짐승과 같은 이방 민족에게 사로잡혀가는 참상을 보고 이 눈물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설움에 복받쳐 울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동족의 참상과 더불어서 여호와의 선민이 선민으로서의 면모를 보이지 못하고 이방의 수치가 되는 것에 대한 이 영적인 슬픔이 예레미야를 사로잡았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대언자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여호와의 양떼가 당하는 암울한 상황을 바라보며 슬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당신의 백성의 교만과 죄를 그냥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이 유다의 수치를 만천하에 공개하시고 유다가 행한 이 음란과 우상숭배에 대한 죄에 대해서 콕 집어서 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선천적으로 변하지 않는 이 두 가지, 구스인이 자기의 피부 색깔을 바꾸지 못하는 것과 표범이 자기의 반점을 변할 수 없음을 제시하면서 절대적 불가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죄는 후천적인 것이지요. 몸에 찌들어 결코 선을 행할 수 없을 정도에 이르렀음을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3절을 제가 한번 더 읽겠습니다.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없으리라. 실제로 이 구스인의 피부 그리고 표범의 반점은 변하게 할 수 없습니다. 선천적으로 할 수 없는 이것까지도 너희가 다시 한 번 더 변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아울러서 너희의 악이 얼마나 정말 차오를 대로 차올랐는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기억하고 신뢰해야 될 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 대신에 거짓을 신뢰하고 그리고 교만과 음란과 사악함, 이 우상숭배의 죄를 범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징계는 그런데 징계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27절을 제가 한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비록 오랜 시간 동안 유다가 그들의 죄로 인해 큰 시련을 받겠지만 궁극적으로 회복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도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에 찌든 이 유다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그들을 멸망시키는 데 있지 아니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의 재앙을 내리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그들을 정결케 하는 데 있다라고 27절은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정결하길 원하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죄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으므로 이방을 통해서 죄의 값을 치러야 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손을 깨끗이 씻었는데 손에 아주 더러운 것을 묻히려는 사람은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하지만 손에 그렇게 묻을 것 같지 않은 아주 작은 먼지를 치우다 청소를 하다 보면 아무리 더러운 것이 묻어도 우리는 아무런 감각 없이 그냥 청소하게 됩니다. 큰 돈을 쥐어주며 공직자에게 청탁을 한다면 비교적 뿌리치기가 참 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아주 사소할 것 같은 밥 한 끼로 시작된다면 어느 순간 억대의 비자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머털도사라는 애니메이션을 본 적이 있는데 그 중에 그 스승이 제자에게 수련하던 한 방법 중에 하나가 땅에 씨앗을 심어놓고 그것을 매일매일 뛰어넘으라는 것이었습니다. 땅에 심어놓은 씨앗을 못 넘을 사람은 없겠지요. 그런데 그 씨앗이 싹을 틔우고 줄기가 자라고 잎이 자라고 나무가 될 때까지 매일매일 그것을 뛰어넘었었던 이 제자는 큰 나무가 되어서도 그것을 뛰어넘게 됐던 것입니다. 죄는 이렇듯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합니다. 사소한 죄가 나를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 죄인으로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아주 사소해 보이는 아주 크지 않은 작은 선을 행하다 보면 어느덧 아주 큰 선을 행하고 있지 않을까요? 오늘 간절하게 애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아주 작은 선을, 작은 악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아주 작은 선을 허투루 여기지 않고 작은 악이라도 멀리하고 그리고 아주 작은 선부터 실천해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곳 가운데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죄악이 점점 점점 차올라서 마치 구스인의 그 피부를 다시 희게 할 수 없고 표범의 반점을 지울 수 없을 것 같은 큰 죄악을 저지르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고 회복될 수 있다라고, 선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선을 행하기에 힘쓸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악을 멀리하고 가벼이 여기지 않게 허락하시고 작은 선이라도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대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것들을 실천해 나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